하버드 의과대학 정신과 교수인 마사 스타우트 박사의 이토록 친밀한 배신자를 통해 여러분들과 나눠보고 싶은 생각을 얘기해보고자 합니다. 양심이 없는 반사회적 인격을 가진 인구는 대략 사 퍼센트, 스물다섯 명 중 한 명에 이른다고 합니다. 얼음 종족, 소시오패스라고도 칭하는데요. 양심이란 인간이나 인류에 대한 감정적인 애착으로 이를 통해 감정적인 유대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양심은 심리학적으로 사랑이라는 감정 영역과 매우 유사하며 법보다는 휴머니즘적인 이상을 소중하게 여기는 특징이 있다고 합니다. 반면에 소시오패스는 얼음처럼 차갑습니다. 죄책감이 없고 인생 게임에서 승리만을 목표로 하기 때문에 가족이나 친구조차 필요할 때만 활용합니다. 소시오패스는 양심이 없습니다. 진심 어린 관계에는 관심이 없죠. 사람이 떠나거나 멀리 떨어져도 그리워하지 않습니다. 한마디로 이들은 사람과 감정을 정상적으로 처리할 능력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이들 중 탐욕적인 소시오패스에게 탐욕이란 다른 사람의 소유물에 대한 지나친 욕구를 의미합니다. 탐욕적인 소시오패스에게 타인의 소유물 중 돈이나 물건이 아닌 지성이나 개성, 미모 등은 훔칠 수 없는 것입니다. 이 때문에 탐욕적인 소시오패스는 타인의 부러운 부분을 훼손하거나 망가뜨리면서 타인이 이전만큼 만족을 누리지 못하게 하면서 성취감을 느낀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소시오패스는 삶이 본인에게 다른 사람만큼 준 것이 없기에 자신은 이미 기만당했다고 생각합니다. 이 때문에 타인의 삶을 망쳐서라도 비슷한 수준으로 균형을 맞추고자 합니다. 이 책 속에 등장하는 도린이라는 캐릭터는 심리상담사로 매력적이거나 똑똑한 여자 환자가 들어오면 초반에 기를 꺾고 그 환자가 가진 자기 혐오감을 끌어내어 느끼게 합니다. 그러나 환자의 소유물이나 특성이 도린을 도발하지 않는 경우에는 이를 표적으로 삼지 않습니다. 이들의 엄청난 기술은 매력입니다. 이들을 만났던 사람들은 내가 이제껏 만나본 사람 중 가장 매력적이었어요. 다른 사람에게 없는 특별한 에너지를 가지고 있었어요. 라고 말합니다. 저자는 소시오패스를 포식동물 표범에 비유합니다. 대형 고양이과 동물의 힘과 움직임에 매료되는 것처럼 이들의 눈빛을 마주할 때 몸이 마비된 듯 매력을 느끼게 됩니다. 소시오패스는 자신의 체스게임에서 어떤 말을 어떻게 움직여서 활용해야 할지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보통은 인간에게 사랑, 행복, 어머니 같은 단어를 들려주면 대뇌 피질에서 특별한 전기 신호가 감지되는데 소시오패스의 경우 사랑, 행복, 어머니에 대한 반응과 탁자, 의자, 열다섯과 같은 중립적인 단어의 전기 반응이 차이가 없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양심이 있다는 것은 죄의식이 있다는 것을 의미하고 감정을 경험하고 유대감을 느낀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저자에 따르면 소시오패스는 죄의식이 없으며 진정한 감정을 느끼고 다른 사람들과 연결되는 것에 가치를 두지 않습니다. 양심은 사랑할 수 있는 능력을 기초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결국 소시오패스는 사랑이 결핍되었음을 의미합니다. 사회 규범을 따르지 않거나 일부일처 관계를 유지하지 않고 경제적 의무를 다하지 않는 사람을 소시오패스라 한다 라는 심리학적 정의가 있다고 합니다. 의무라는 것은 감정적으로 중요한 사람들에게 느끼는 것이기 때문에 소시오패스에게는 감정적으로 중요한 사람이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들이 느끼는 감정은 당장의 신체 쾌락이나 고통 또는 단기적인 성공과 실패로 느끼는 원초적인 감정뿐입니다. 저자에 따르면 나르시시스트는 반쪽짜리 소시오패스로 타인의 감정을 공감하는 능력이 없는 것을 의미합니다. 감정을 느끼긴 하지만 이를 직면하지 못하고 방어하는 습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소시오패스에게 피해를 받지 않기 위해 믿기 힘들지만 양심이 없는 사람들이 세상에 존재한다는 사실을 받아들여야만 합니다. 또한 교육자나 의사, 지도자 등 훌륭한 직감이 있다고 해도 당신의 직감과 반대되는 행동을 한다고 느껴질 때는 반드시 직감을 따라야 한다고 저자는 조언합니다. 소시오패스의 게임에 참여하지도 말아야 합니다. 소시오패스와 경쟁하거나 이해하려는 노력은 우리 자신을 그 수준으로 끌어내리게 됩니다. 그래서 저자는 가장 좋은 방법은 소시오패스를 피하고 연락을 받지 않음으로써 당신의 삶에 이들을 조금도 받아들이지 않아야만 한다고 조언합니다. 또한 구제할 수 없는 사람을 구제하려고 애써서는 안 되며 자신의 삶에 초점을 두어야 합니다. 소시오패스의 삶이 당신의 소명이 될 순 없습니다. 당신의 소명은 당신의 삶이 되어야 합니다. 소시오패스는 장기적으로 언제나 실패합니다. 사랑이나 인간 간의 고귀한 가치를 느끼지도 못하며 이들이 부를 얻었다고 해도 만성적인 지루함만 남게 됩니다. 또한 소시오패스의 특징 중 절대적인 자기집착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들은 몸의 통증을 예민하게 느낍니다.
또한 이들은 자기 자신에 대해 관심과 모든 의식을 집중하기 때문에 불안신경증과 건강염려증을 겪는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양심이 있다는 것은 자연이 우리에게 주는 생존의 약속입니다. 양심의 가치는 기나긴 인류의 역사에서 이미 증명되었으며 가족, 이웃과 함께 살아가는 삶의 의미가 됩니다. 양심을 갖고 헌신하는 친절한 영혼들, 그들이 가장 깨어있는 이들이며 그들이 우리의 희망입니다.